아, 부동산 매매 시 셀러가 지불하는 방식의 부동산 커미션이 최근 이슈가 되면서 이 법적 소송으로까지 진행이 됐었습니다. 아, 그 결과 지난 백여 년간 아, 지켜오던 이 관행에 좀 변화가 생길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는 셀러가 집값의 오 내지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커미션을 이 부동산 에이전트들에게 지불을 해왔습니다. 아, 그런데 앞으로는 이 관행을 강제할 수 없다라는 것인데요. 이 셀러의 입장과 바이어의 입장 그리고 부동산 에이전트의 입장이 다 좀 다를 수 있겠죠. 그래서 좀 설왕설래가 많은 것이 현재의 진행 상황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탁상회담 이 시간에는 일리노이주 부동산협회의 제인 전 회장님 그리고 김승주 이사장님을 자리에 모시고 좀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리노이 부동산인협회 이사장직을 맡고 있는 김승주입니다. 우리 상상미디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삼십 대 일리노이 한인부동산인협회 회장 제인전입니다.
네, 오늘 두 분 자리 이렇게 함께 하셨는데요.
네.
자, 지금 이 시점에서 제일 이 뜨거운 감자라고나 할까요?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이슈를 가지고 오늘, 어, 이야기 나누기 위해서 두 분 자리에 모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전미 부동산 중개인 협회는 homeowner들이 제기했던 커미션 관련 집단 소송과 관련을 해서 총 어마어마한 돈이에요. 이 사억 천팔백만 달러를 배상하고 이 주택 판매가의 오 내지 육 퍼센트였던 커미션을 좀, 어, 이거를 규정화하는 것에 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예, 좀 이와 관련돼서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지난 이천십구 년에 미주리에서, 미주리주에서 이 우리 부동산인들과 집을 사시는 분들이 내시는 그 수수료에 대한, 아, antitrust, 반독점법 소송이, 어, 제기됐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삼월에 우리 미주 부동산인 협회와 그들과의 합의가 이루어져서 사, 아, 사백십팔 밀리언, 그러니까 사, 사억 천팔백만 불의 합의금을 지불하기로 서로 합의를 했는데 지금 아, 팔월 십칠일에 그것이 법원에서 최종적으로, 어, 결정이 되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 사회자님께서 잠깐 얘기하셨지만 지금까지도 그 오 퍼센트나 육 퍼센트 그 커미션이 어떤 규정이 있었던 것은 아니고 항상 negotiation이 필요했던 내용입니다.
네.
그런데 그 소송의 가장 기본 핵심은 무엇이냐 하면 왜 셀러가 바이어 에이전트의 커미션까지 정해서 알려주느냐, 그거는 안 된다. 바이어 에이전트는 바이어 에이전트가 따로 받아야 되지 왜 셀러가 꼭 내야 되고 그것을 니네가 미리 정해서 알려주느냐 하는 것이었고요. 그래서 이 법이 통과됨으로 인해서 앞으로는 저희 부동산인들이 집을 내놓을 때 우리 여태까지는 엠엘에스의 그 상대방의 커미션에 대해서 저희들이 거기에 반드시 표기를 하게 돼 있었는데 앞으로는 그 조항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집을 보러 가기 전에 저희 에이전트들이 제 손님들한테 미리 집을 보여주기 전에 서류에 사인을 받아야 돼서 만약에 셀러가 커미션을 안 준다고 할 경우에는 바이어가 그 커미션을 우리한테 주겠다는 약속을 받고서야 집을 볼 수 있고, 또 집을 보러 가기 전에 그 리스팅 에이전트한테, 셀러 에이전트에게 저희가 당신 우리 커미션 얼마 줄 거냐고 물어보고 집을 볼, 봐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집 가격과 이 커미션이 다 연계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보다는 조금 더 복잡한 그런 것을 어, 진행해야 되고요. 어, 이것을 이제 바로, 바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저희들이 앞으로 마켓에 이게 어떤 영향을 줄지는 조금 더 시간을 두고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 이사장님께서 조금 언급을 해주셨어요. 바이어와 셀러의 입장, 어, 좀 이런 변화가 예상될 것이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여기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 약간 의견이 다를 수 있잖아요. 셀러 입장과 바이어 입장. 아, 나는 커미션 내가 집을 빨리 팔기 위해서 내가 주겠다. 아, 나는 내 집 누구든지 살 수 있는 좋은 컨디션이고 좋은 가격이니까 나는 줄 필요 없다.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거를 감안할 때 셀러, 바이어, 또 부동산 에이전트의 입장 각각 어떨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까?
그렇죠. 네. 어떤 집은 바이어 커미션이 우리가 그전에 표기하게 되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거는 이 점 오 퍼센트 주고 삼 퍼센트 주고 그러면 혹시 그걸 잘 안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에 대한, 어, 그 부분이 좀 더 부각이 됐었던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그거를 표기하지 말아라. 그러니까는 독과점이라는 거에 대해서 그걸 표기하지 않게 되어 있는 게 가장 주 포인트고요.
네.
그런데 거기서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셀러는 내 집을 빨리 팔기 위해서, 어, 뭐 나는 스틸 주겠다. 먼저 그런데 그런 모든 과정에 있어서 이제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우리가 먼저 그 셀러 에이전트한테 each property마다 계속 알아봐야 된다라는 그런 번거로운 절차가 있게 돼요. 근데 제가 지난번에 한번 잠깐 언급을 했었는데요. 어, 그것이 이미 커머셜에서는 그런 관행으로 하고 있어요. 지금 벌써 그렇게 하고 있고, 근데 이게 이제 residential property는 한 손님이 볼 때, 고객님이 볼 때 좀 더 많은 property를 어떤 분은 뭐 옛날에는 백 채를 보고 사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시피 사실 요즘은 그렇진 않아요. 이미 많은 분들이 그 미디어에서 그 정보를 다 보시기 때문에 먼저 바이어분들께 더 날리지가 있으세요.
네.
그래서 사실은 이 부분이 이게 이천십구 년이잖아요. 근데 지금 이천이십사 년 몇 년에 걸쳐서 이게 지금 이제 settle이 된 건데 사실은 우리가 co-op 커미션을 있는 집은 더 주는 집은 보여드리고 안 그런 집은 안 보여주고 할 수가 없는 상황이 이미 도래했는데 이제서 그게 settlement이 된 거예요. 그렇게 따지자 보면 지금은 손님들이 Zillow라든가 Redfin도 보세요. 엠엘에스는 우리 이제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보고 있지만 이미 손님들이 나 이 집을 보겠어, 저 집을 보겠어 하고 거기에도 지금 co-op 커미션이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어떤 집 이 퍼센트 주고 어떤 집 삼 퍼센트 주는데 나 이 퍼센트를 안 보여줄래 할 수가 없었는데 지금 그 시간을 거쳐서 이제서 그게 settlement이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사실은 지금도 어, 셀러분들은 말씀하셨듯이 내 집을 빨리 팔고 싶다 하면 우리가 그래서 사실은 셀러분을 리스팅을 받을 때 에이전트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셀러를 education을 먼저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우리 에이전트들은 미팅에서 얘기를 하고 있었지만 그것이 우리의 욕심만, 에이전트의 욕심만을 위해서가 아니고 smooth transaction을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바이어 agreement를 반드시 맺을 때 거기서 내가 얼마를 셀러 쪽으로부터 못 받았을 경우에 바이어가 주겠다라는 것을 보게 되고 그리고 반드시 지금은 거기에 따른 엠엘에스라든가 이런 규정을 바이어나 셀러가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도 지금은 받아야 되는 그 additional document이 또 생겼어요. 그래서 그거는 회사마다 조금씩 틀리고 지금 모든 회사들이 자기의 그런 어, 규정에 또 따라서 이렇게 education을 하고 리스트 그런 agreement를 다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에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것을 좀 지나다 보면 잘 settle이 되겠지만 스틸 어디서부턴가는 그 compensation 일하는 거에 대한 대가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셀러분이 만약에 바이어 커미션이 안 주는 데에서 하다 보면 셀러분이 그 바이어 일까지도 하게 되면 사실은 그게 조금 이제 형평성도 그렇지만 일이 과중이 되면 그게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정말 내 집을 잘 파시고 싶다거나 또 파, 파시는 사시는 분도 내가 좋은 것을 사고 싶다 하면 그 compensation에 대해서는 좀 더 자유로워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부동산 매매라는 거는 항상 내가 바이어도 될 수 있고 셀러도 될 수 있는 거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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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뭐, 어, 셀러에게 유리하다, 바이어에게 유리하다 뭐 이런 얘기는 좀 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
네, 좋은 포인트를 짚으셨습니다.
네. 보통 저희 이 부동산 협회 이 회원 여러분들도 어, 큰 부동산 회사에 또 에이전트로 소속이 돼 있으시잖아요. 좀
그렇죠.
그렇죠.
궁금한 것이 그 큰 에이전트들은 지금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고 어떤 이 조치들을 좀 취하고 있는 분위기인가요? 그 회사마다 좀 규정이 다를 수 있습니까?
저희 회사 같은 경우도 한 에이전트가 한, 한 구백 명 정도 가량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넘쳐나는 <laughs> 지금 그 자료로 인해서 매일매일 그 리뷰하기도 사실은 벅차고 바빠요. 그런데 지금 그런 것들을 통해서 각 회사에서는 요즘에는 옛날에 비해서는 옛날에는 각 그 board member 우리가 십이 따로 있었어요. 시카고, 뭐 노스 베링턴 여러 가지가 있었다면 지금 저희 회사에서는 이런 lawsuit를 또 조금 약간 음, 피하기 위해서 단일화된 폼을 지금 쓰기를 원해요. 그래서 어, 이렇게 그 한 그 board member에 예, 속하라고 저한테도 이왕이면 요번에 이제 저희가 리뉴얼을 하는 시기거든요. 그 보드 그 멤버를 그쪽에다가 하기를 또 이렇게 encourage 시키는 그런 메일도 받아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지금 아마 세상에 조금 더 너무 디테일하게 그 lawsuit에 <laughs> 관련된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각 회사마다 절치부심하고 그런 것을 잘 이제 대비하고 있습니다.
네, 두 분 자리 함께 하셨으니까 제가 좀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고 싶은 것이 이제 오랜 세월 동안 부동산 에이전트 해 오셨잖아요.
네. 네.
이제 이런 상황을 맞닥뜨리실 때 어떠세요? 이제 앞으로 상황이 부동산 에이전트들한테는 조금 더 일도 많아지고 좀 쉽지 않은 상황이 되겠다 하는 예상하고 계신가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laughs> 사실 지금 이게 누구나 다 그렇잖아요. 일해서 우리 흔히 하는 말로 남의 돈 벌기 쉬운 거 아닌데 특히 부동산은 저는 손님들한테 일생의 가장 큰 투자거든요. 가장 많은 돈을 들여서 하는 거고 이게 뭐 매년 이사하시는 게 아니라 한 번 가시면 오 년, 십 년, 이십 년씩 사시는 투자인데 아, 지금까지보다 일단 서류가 많아졌고요. 그리고 손님들한테 지금까지의 관행, 우리가 살던 습관을 바꾸는 건 너무 힘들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백 년 동안 지내오던 관행을 지금 이렇게 바꾸는 거는 셀러건 바이어건 양쪽이 다 쉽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bottom line은 아까 회장님도 말씀하셨듯이 수고비는, 수수료는 어디선가든 나와야 돼요. 만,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 그러니까 시청자분 중에서 연봉을 십만 불 받으셨는데 똑같은 일을 하는데 갑자기 어느 날 오만 불만 받아라 하면은 그 일을 계속 하실 분은 안 계실 것 같아요. 저 같아도 안 할 거고 많은 에이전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한국 미디어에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것은 그동안에 좀 잘못된 이 기사들이 많이 떴었는데, 어, 육 퍼센트
네. 특히 좀 어떤 부분을 지적하고 싶으세요?
제일 그거는 수수료가 여태까지는 정해져 있었다. 근데 이번에 그거를 못하게 했다는데 그 말이 틀렸습니다.
네.
수수료는 정해져 있지 않고 말씀드린 대로 항상 오픈이었습니다. 이 비싼 집들은 밀리언이 넘는 집들은 특히 시카고 근교에서는 그런 분들은 그 커미션이 사에서 오 퍼센트, 작은 보-, 보통 집들은 오에서 육 퍼센트 전부 다 집을 내놓으실 때 그 협상 과정으로 정해질 수 있는 거였고요. 그래서 일단 그것이 틀린 말이고 또 하나 가장 크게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요번에 이 lawsuit 때문에 모두가 돈을 세이브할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회장님도 그런 전화 여러 번 받으셨고 저도 받았는데 집을 파시려는 분들이 어, 팔월 달부터는 우리 커미션 이제 많이 내려가서 세이브할 수 있다는데 맞냐 하는데 반만 맞는 말이지 다 맞는 말은 아닙니다.
누군가의 주머니에서는 나와야 되고 내가 지금 집을 사면 나중에 나는 집을 파는 사람이 됩니다. 여태까지는 집을 파는 분한테서만 나왔었는데 이제는 반으로 나눠서 양쪽 두 번 다 내야 되는 거기에 이 포인트가 있는 거지 돈을 세이브하는 건 아닙니다. 갑자기 말씀드린 대로 월급을 반으로 줄일 수 없고 부동산인들이 지금까지 하던 일을 돈을 반만 받고 일을 할 수는 없는 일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 차이를 확실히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여태까지는 셀러가 냈던 것을 이제는 셀러 바이어가 같이 낼 수도 있고 셀러가 낼 수도 있고 그리고 그것이 바뀐 것일 뿐이지 무조건 돈을 세이브한다는 저는 굉장히 그 가장 큰 잘못된 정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리고 제가 거기다 한 가지 첨언을 하면, 그러니까 이런 그 안도 있어요.
네.
가령 이제 바이어가, 그러니까 셀러가 나는 이제 뭐 사 퍼센트를 주는데, 어, 뭐 자기 리스팅 에이전트는 나는 스틸 이 점 오 퍼센트나 삼 퍼센트를 킵하겠다. 그러면 이제 바이어 쪽에는 일 퍼센트나 일 점 오, 뭐 보통 우리가 통상 그동안에 받아, 보통적으로 받아왔던 이 점 오나 삼 퍼센트가 아닌 그런 걸 하겠다 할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바이어 커미션에 그, 그거를 저희가 이제 계약서를 넣을 때 그런 폼도 생겼어요. 계약서를 넣을 때 얘네들이 이제 그 가격을 딜을 하면서가 아니라 이제 그거를 네가 얼마를 더 주겠다라는 폼을 또 이렇게 그 계약서에 삽입을 할 수 있게 나를 얼마를 주겠냐라고 리스팅 에이전트나 그쪽 그 셀러 측에다가 우리가 좀 ask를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마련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음.
그리고 이제 또 이제 그렇게 해서 모자라는 부분을 우리가 이제 buyer agreement를 맺잖아요.
네.
Buyer agreement에 이 점 오 퍼센트나 삼 퍼센트 이렇게 그쪽에서 flat fee라든가 여러 가지 안 줬을 경우에를 그렇게 먼저 이렇게 buyer agreement를 이렇게 작성을 하고 나갔을 때 셀러 측에서 안 주는 부분을 우리가 이제 바이어 측에서 뭐 완전히 안 주면 바이어가 다 부담을 하겠지만 일부분을 우리가 기대하지 기대에 못 미치는 그걸 줬을 경우에 그거를 이제 바이어께서 또 충당해주는 그런 여러 가지 안이 지금 어, 저 하고 있으니까 네,
그렇군요. 그러면은 그런 것들이 case by case로 좀 달라질 수 있겠네요.
그럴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데 그것을 말씀드렸다시피 내 집을 빨리 팔고 싶거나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지만 부동산은 내 인생에서 가장 큰 투자이기도 하지만 내가 가장 행복하게 또 이렇게 주거지로 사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물론 이제 투자자도 있지만 보통은 residential 집은 나의 주거지예요. 그래서 그 집을 사는 과정서부터 그런 저희들의 에이전트들이 하는 일은 그냥 집을 딱 찾아서 보여주는 것만이 아니고 이 집을 어떻게 잘 사실 수 있고 이 집이 어떤 식의 베네핏이 있는 집인가도 진짜 성심성의껏 저희가 베스트를 저희가 알 수 있는 베스트 날리지를 손님께 또 해드리는 거고 sell listing agent도 마찬가지지만 selling agent, buyer agent도 그런 일을 정말 성실껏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것을 그리고 또 buy 에이전트 일은 그냥 그렇게 transaction뿐만이 아니고 저는 항상 얘기하기에 에이전트가 진짜 그 합창에서 conductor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사실은 에이전트들이 하는 일이 집을 showing하는 거에 그치고 negotiation 하는 게 그치는 게 아니고 모든 transaction 과정에서 변호사와의 협의 관계라든가 또 뭐 그 lender의 그 융자하시는 분들과의 모든 것도 다 involve 하면서 어, 그 diligent한 에이전트 그렇게 합니다. <laughs> 그렇게 해서 모든 것이 잘 smooth하게 끝까지 잘 loan이 그리고 그 아니 그 융자를 끼든 안 끼든 closing 그 테이블까지 도장이 찍힐 때까지 베스트를 하는 그런 과정을 다 involve하고 손님이 진짜 행복한 거래를 시작부터 끝까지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하는 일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compensation에 대해서 음 굉장히 좀 자긍심을 가지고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네.
저희가 뭐 집 살 때 closing 해봐야 안다라는 얘기를 하는 이유는 너무나 많은 변수들이 closing 전에 있을 수 있기 때문이 아닌가 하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에이전트들이 하는 일이 많이 있다라는 것을 또 회장님께서 어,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에이전트들이 다. 네. 네.
자, 이 팔려는 자와 <laughs> 사려는 자, 네, 어떤 이해가 상충되는 가운데 또 이런 규정이 어, 시행이 되게 됐는데요.
네.
앞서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우리는 언제나 seller가 될 수 있고 바이어가 될 수 그렇죠.
네.
있습니다. 어쨌든 규, 이, 이런 이제 법 시행이 시작이 되면서 어, 혼란과 좀 혼선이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냥 저희가 알기로는 seller 입장에서는 어 이제 이거 안 하기로 했는데 왜 내가 내야 돼? 이럴 수 있거든요. 또 바이어의 입장도 그렇고. 어, 우리 두 분 오늘 뭐 여러 가지 도움 말씀 주셨는데 끝으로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혹시나 이 부동산 매매 이제 염두에 두고 계시고 또 곧 해야 될 분들이 계시다면 좀 어떤 조언을 오늘 꼭 해드리고 싶으신지요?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것이 어느 모두가 돈을 안 내고서 집을 사고 팔 수 있는 그것은 아닙니다. 단지 지금까지 하던 것과 방법이 좀 바뀔 뿐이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지금까지도 마찬가지였지만 아, 내가 손, 어, seller건 바이어건 믿을 수 있는 에이전트를 정하시고 그 에이전트와 잘 의논을 하셔서 이게 마켓이 어떤지 seller market인지 바이어 마켓인지에 따라서도 다를 수 있고요. 어떤 때는 seller가 다 내야 될 수도 있고 어떤 때는 바이어가 줄 수도 있지만 그것을 잘 의논해 보시고 또 내 집의 상황에 따라서 다른 집들은 빨리 팔리는데 내 집이 안 팔릴 때는 그럼 내가 커미션을 더 줄 수도 있고 그래서 그것을 반드시 의논하시고 어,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 여러 미디어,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린 대로 여러 미디어에서 말씀하신 그런 것들이 다 맞는 건 아니고 사실 저희 에이전트들도 이번에 이 법이 바뀐 거에 대해서 이제 많은 트레이닝을 받아야 되고 또 바뀌어진 그 폼들의 서류들을 작성하는 것도 다시 다 배워야 되고 많은 회사들도 이것을 적응하는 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같이 이것을 이게 무엇이 가장 집을 사고 파는 손님들한테 좋은지를 의논해서 어, 결정하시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또 앞서 또 이사장님 또, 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아, 지금 이제 기- 아, 이제 혼란이 예, 스러운 그런 시기입니다. 그렇지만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어, 저희 에이전트와 또 이제 저희 그 부동산 협회, 예, 미국 어, 부동산 협회나 또 한인 부동산 협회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성심성의껏 모든 자료를 또 저희가 세미나를 통해서 이런 것도 한번 그 교육을 시켜드릴 예정이고요. 그래서 셀러와 바이어 말씀하셨다시피 언제든지 내 입장이 바뀔 수 있지만 베스트는 어디서든지 적당한 서로 대가를, 이 집을 사고 팔고는 서로 대가잖아요. 내가 집을 사고 돈을 지불하듯이 저희 에이전트들한테 서비스를 받고 그 서비스 대가를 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셀러나 바이어가 진짜 모든 것을 전적으로 에이전트를 서로 신뢰하고 또 여러분 저희 에이전트들 여러분들의 재산 증식과 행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여러분들도 행복한 그런 부동산 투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혹시 이런 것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우리 한인 에이전트들, 능력 있는 에이전트들 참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전화하셔서 물어보시고 어, 그리고 심사숙고하셔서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협회 이메일이 있습니다. kara chicago gmail dot com, kara chicago at gmail dot com입니다. 언제든지 궁금한 사항 있으면 이메일 드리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실제적으로 앞으로 시장의 어떤 변동이나 그런 추이들 계속 발생할 수 있거든요. 또 저희 이 시간에 나오셔서 도움 말씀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두 분 자리 함께 하셔서, 어, 저희들 궁금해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좀 시원하게 답변해 주셨는데요.
언제든지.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